안녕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우리 같이 시원하고 달콤한 아이스크림 바를 한번 만들어 봐요. 준비물은 라운드 풍선 한 개 하고요, 이백육십 개 풍선 한 개. 저는 오늘 이 안에 들어가는 걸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클리어 풍선을 준비했어요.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. 자, 먼저 요술 풍선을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접으셔서요, 클리어 풍선에 집어넣겠습니다. 요 매듭이 들어가지 않게 잡으시고요. 겉에 있는 풍선을 바람을 한 열 번을 먼저 불겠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잡으시고요. 이번에는 이 이백육십 개 풍선에 바람을 넣겠습니다. 바람을 한 네 번, 요 끝이 이렇게 오게끔 바람을 넣으시고요. 이 밑에 거를 먼저 쭉 잡으세요. 바람 입구가 막히게끔 쭉 잡으시고요. 바람이 빠지지 않게 먼저 요술 풍선을 묶어주겠습니다. 이백육십 호 풍선을 묶어주세요. 한번 이렇게 묶으면 겉에 있는 클리어 풍선에 바람이 쓱 빠질 거예요. 자, 이렇게 잡으면서 아이스크림 모양이 되게끔 묶어주세요. 저는 지금 클리어 풍선으로 이용했는데 친구들은 색깔이 있는 라운드 풍선으로 사용하셔도 돼요. 자, 그럼 이런 아이스크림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 잡으셔서 요 끝에를 가위로 자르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아이스크림은 준비됐어요. 자른 나머지 부분으로 아이스크림 스틱을 만들 거예요. 자, 바람은 두 번 반 정도 넣었어요. 자, 묶기 편하게 바람 좀 빼주시고요. 묶어서 네 마디 정도의 방울 하나, 같은 길이의 방울을 해서요, 요 매듭과 같이 돌려줍니다. 풀리지 않게 매듭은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. 같은 사이즈의 방울을 똑같이 만들게요. 하나 만들고 하나 더 만드셔서 여기와 끝을 돌려줍니다.
자, 이렇게 된, 이렇게 된 상태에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아이스크림을 연결할게요. 요걸 쭉 잡으셔갖고요. 여기다 돌려주시면 돼요. 자, 돌린 다음에 양쪽에 꼬집어고기 하나씩 할 거예요. 그냥 두, 두 마리 정도의 방울 하나 만드셔서요. 살짝 들어서 꼬집어고기. 또 뒤편에도 하나 작은 방울 하나 만드셔서요. 꼬집어고기. 정리를 하시면 아이스크림 옆에 꼬집어고기 한 거를 앞쪽, 뒤쪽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완성이 됐어요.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저는 준비된 아이스크림에 이쁜 눈을 붙이고요. 귀엽게 웃는 짜잔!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완성이 됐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